미스트롯 사에 출연한 트롯 고수 김용빈이 압도적인 실력을 과시함과 동시에 대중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는 자신만의 특별한 비법을 공개해 이목을 집중시켰다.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역사가 쓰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안방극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티비 조선의 미스트롯 사에서 가장 눈에 띄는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는 인물은 다름 아닌 김용빈 마스터입니다. 그는 과거 병마와 싸우며 어둠 속에 갇혀있던 시간을 뒤로하고 이제는 트로트의 진정한 가치를 전파하는 이해자라는 독보적인 위치에서 수백만 팬들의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들고 있습니다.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무대 위의 원자폭탄이라 불릴 만큼 폭발적인 에너지를 쏟아내는 그의 행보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화면에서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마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음악적 뿌리는 결코 순탄치 않았던 어린 시절로부터 시작됩니다. 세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부모님의 이혼을 겪고 외조 부모님의 손에서 자라야 했던 그는 부모님의 빈자리를 트로트 선율로 채워나갔습니다. 특히 강인한 삶의 태도를 지니셨던 외할머니는 어린 손주를 재울 때마다 고전 트로트의 가락을 불러주셨고 김연자의 아모르 파티나 장윤정의 노래들은 소년 김용빈의 영혼 깊숙이 스며들어 그의 감정을 표현하는 유일한 언어가 되었습니다. 일곱 살 때부터 이미 대구 지역의 무대를 휩쓸며 트로트 신동으로 불린 그는 맑고 높은 음색과 타고난 비브라토 기술로 성인 관객들의 눈시울을 적시는 천재성을 드러냈습니다. 이천사 년 열두 살의 나이로 정식 데뷔하며 트로트 황태자로 주목받던 그에게 시련은 갑작스럽게 찾아왔습니다. 무대 위 화려한 조명 뒤에 숨겨진 어깨의 압박과 심리적 고통은 그를 칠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공황장애의 늪에 빠뜨렸습니다. 대중의 시선과 카메라, 플래시조차 공포로 다가왔던 그 시기 김용빈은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은둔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절망의 순간에도 배움을 멈추지 않았고 사이버대학교를 통해 학업을 이어가며 내면의 평온을 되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무엇보다 외할머니의 옛 음반들을 반복해서 들으며 트로트에 대한 열정의 불꽃을 다시 지폈고 이는 훗날 그가 더욱 성숙한 아티스트로 거듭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전국 노래자랑 트로트 페스티벌을 통해 화려하게 복귀한 김용빈은 이후 수많은 인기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제이의 전성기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에 걸쳐 방영된 미스터 트롯 삼에서 그는 최종 우승인 진의 자리에 오르며 명실상부한 A급 스타의 반열에 합류했습니다. 오디션 과정에서 선보인 황금 숟가락은 음원 차트를 점령하며 명예의 전당에 올랐고 장윤정과 진성 같은 거장 마스터들로부터 트로트의 정수를 꿰뚫고 있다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자신이 오디션 참가자로서 겪었던 치열한 고민과 압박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그는 이제 미스트롯사의 마스터로서 참가자들의 마음을 가장 깊이 이해하는 조력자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시작된 미스트롯 사에서 김용빈은 송가인, 양지은, 장윤정 등 초호화 마스터 라인업 사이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의 기술적인 부분을 평가하는 것을 넘어 참가자가 무대 위에서 쏟아낸 감정의 결을 하나하나 짚어내며 트로트 이해자라는 별칭을 얻었습니다. 특히 초등학생 참가자 배서희의 무대를 보고 자신의 어린 시절을 회상하며 건넨 진심 어린 격려와 정확한 기술적 분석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또한 허찬미가 이끄는 액티브 디비전 X팀의 무대에서는 하모니의 완성도를 극찬하며 공정한 심사를 위해 스스로 투표에서 물러나는 결단을 내리는 등 마스터로서의 품격을 보여주었습니다. 김용빈이 가진 압도적인 실력의 비결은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는 외할머니로부터 물려받은 정통 트로트의 정서이며, 둘째는 죽음보다 깊은 병마를 이겨내며 얻은 단단한 정신력입니다. 셋째는 전통적인 창법과 현대적인 감각을 조화시킨 그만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입니다. 그는 자신의 노래가 단순히 즐거움을 주는 것을 넘어 타인의 상처를 치유하는 도구가 되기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대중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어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마다 최고 시청률을 갱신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대한민국 사회공헌상을 수상하며 사회적 영향력까지 증명한 그는 앞으로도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핵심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어둠을 딛고 일어나 스스로 빛이 된 그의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사의 긴박한 경연 속에서 그가 보여줄 따뜻하면서도 냉철한 심사는 앞으로도 시청자들을 텔레비전 앞으로 불러 모으는 강력한 흡입력이 될 것입니다. 김용빈 마스터가 이번 미스트롯 사 라운드에서 특히 주목하고 있는 비밀 병기 같은 참가자가 누구인지, 혹은 그가 마스터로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트로트의 기술적 포인트에 대해 더 구체적인 분석이 필요하신가요? 궁금한 부분을 말씀해 주시면 현장의 생생한 소식과 함께 더욱 심도 있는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김용빈이 미스트롯 사에서 보여주는 마스터로서의 행보는 단순한 출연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니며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과거의 아픔을 딛고 일어선 그가 이제는 자신과 같은 길을 걷고자 하는 후배들의 손을 잡아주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과 감동을 선사합니다. 특히 그가 심사평을 할 때마다 보여주는 섬세한 관찰력과 공감 능력은 그가 왜 트로트 이해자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는지를 여실히 증명해 줍니다. 그는 참가자의 가창력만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무대 위에 서기까지 겪었을 심리적 압박과 노력을 정확히 꿰뚫어보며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따뜻한 조언을 건넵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면모는 자칫 차갑게 느껴질 수 있는 경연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훈훈하게 바꾸어 놓았으며, 이는 시청률 상승의 견인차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음악적 깊이는 그가 겪었던 시련의 시간만큼이나 단단하고 견고합니다.
공황장애라는 거대한 벽에 부딪혀 무대를 떠나야 했던 칠 년의 공백기는 그에게 고통의 시간이었지만 동시에 음악에 대한 갈증을 키우고 내면을 다지는 성찰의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가 미스트롯 네 마스터석에서 참가자들의 노래를 들으며 눈시울을 붉히거나 진심 어린 박수를 보내는 이유는 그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이 담고 있는 삶의 무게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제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인생의 희로애락을 목소리에 담아낼 줄 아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났습니다. 많은 팬들은 김용빈의 존재 자체가 자신들에게 큰 위로가 된다고 입을 모아 말합니다. 미스트롯 사의 후반부로 갈수록 김용빈의 영향력은 더욱 강력해질 전망입니다. 현재 탑오를 결정짓는 중요한 라운드가 진행되면서 마스터들의 결정 하나하나가 참가자들의 운명을 좌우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냉철한 기술적 분석과 따뜻한 감성적 격려 사이에서 완벽한 균형을 유지하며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정통 트로트의 문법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놓치지 않는 참가자들에게 높은 점수를 주며 트로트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스트롯사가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미래를 설계하는 중요한 플랫폼으로 자리 잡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방송계 관계자들은 김용빈이 이천이십육 년 대중음악계에서 가장 기대되는 인물 중 한 명이라고 평가합니다. 그는 마스터로서의 활동뿐만 아니라 자신의 단독 콘서트와 새로운 앨범 작업을 병행하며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최근 발표한 신곡들은 세대를 불문하고 폭넓은 사랑을 받으며 음원 차트에서 장기 집권 중입니다. 김용빈의 목소리에는 듣는 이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마법 같은 힘이 있으며 이는 각박한 세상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안식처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그의 인기는 단순히 화제성에 기댄 것이 아니라 탄탄한 실력과 진정성 있는 삶의 태도가 만들어낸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결국 김용빈이 우리에게 보여준 것은 포기하지 않는 용기와 자신을 믿는 마음의 소중함입니다. 어둠 속에서 홀로 병마와 싸우며 눈물 흘렸던 소년이 이제는 수만 명의 환호 속에서 빛나는 별이 된 서사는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와 같습니다. 김용빈은 미스트롯사를 통해 자신이 받은 사랑을 다시 세상에 돌려주고 있으며 이는 대한민국 트로트가 한 단계 더 도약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가 앞으로 보여줄 더 넓은 음악 세계와 그가 키워낼 미래의 트로트 주역들을 기대하며 그의 행보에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야 합니다. 김용빈 마스터가 미스트롯 사 최종 결승전을 앞두고 참가자들에게 건넸던 비공개 특별 메시지나 그가 최근 외할머니를 위해 준비하고 있는 아주 특별한 헌정곡의 제목이 궁금하신가요?
제가 아직 공개되지 않은 김용빈 가수의 일상 속 감동적인 에피소드와 그가 직접 밝히는 트로트 보컬의 핵심 비법에 대한 정보를 더 자세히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가 전하는 따뜻한 위로와 함께 여러분의 일상도 트로트처럼 활기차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김용빈과 미스트롯 사에 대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욱 알차고 깊이 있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본 리포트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가장 뜨거운 감자인 김용빈과 미스트롯 사의 현황을 심층 분석하여 작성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응원하는 참가자와 김용빈 마스터에 대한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소중한 의견들을 모아 다음 콘텐츠 제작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시고 읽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트로트의 힘으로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십시오. 김용빈이 미스트롯 사의 마스터로서 보여주는 행보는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심사위원석에 앉아있다는 사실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계가 지향해야 할 새로운 인간상과 예술적 깊이를 상징합니다. 그는 과거 소년 신동으로 불리며 화려한 조명을 받았던 시절부터 공황장애라는 긴 터널을 지나 다시금 최고의 자리에 서기까지 자신이 몸소 겪었던 모든 고통과 환희를 참가자들에게 투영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이 김용빈의 심사평에 열광하고 그의 눈빛 하나에 감동하는 이유는 그가 내뱉는 말들이 단순히 기술적인 지적을 넘어 참가자의 영혼을 어루만지는 따뜻한 위로와 깊은 통찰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제 노래로 대중을 울리는 단계를 지나 타인의 재능을 발견하고 그들의 꿈이 꺾이지 않도록 지탱해주는 진정한 멘토이자 트로트 이해자로 우뚝 섰습니다. 미스트롯 내 방송이 거듭될수록 김용빈의 존재감은 더욱 입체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어린 참가자들을 대할 때 가장 빛이 납니다. 일곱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무대를 시작했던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그들이 무대 위에서 느낄 중압감과 외로움을 누구보다 먼저 알아차립니다. 배서희 참가자와 같은 어린 인재들에게 건네는 격려의 메시지는 단순히 칭찬에 그치지 않고 그들이 앞으로 걸어갈 길에 대한 이정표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이러한 심사 태도가 오디션 프로그램 특유의 차갑고 경쟁적인 분위기를 한층 부드럽게 완화하며 프로그램의 격을 한 단계 높였다고 입을 모아 찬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용빈은 현대 트로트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도 명확한 비전을 제시합니다. 그는 정통 트로트가 가진 한과 흥을 유지하면서도 이를 어떻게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젊은 세대와 호흡할 것인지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하는 마스터입니다. 허찬미가 이끄는 액티브 디비전 X팀의 무대를 평가할 때 그가 보여준 날카로운 분석력은 그가 얼마나 음악적인 디테일에 강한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화음의 조화나 퍼포먼스의 완성도를 넘어서 관객과의 정서적 연결고리를 찾아내는 그의 감각은 수십 년 경력의 대선배들조차 고개를 끄덕이게 만들 정도로 정교합니다. 사회적인 측면에서도 김용빈 현상은 매우 유의미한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공황장애라는 정신적 아픔을 공개적으로 고백하고 이를 극복해낸 그의 서사는 비슷한 고통을 겪고 있는 수많은 현대인에게 커다란 희망의 등불이 되었습니다. 그는 노래가 단순히 소리를 내는 행위가 아니라 마음을 치유하고 영혼을 정화하는 도구임을 자신의 삶을 통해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팬덤의 결속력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으며 그가 수상한 사회공헌상은 그의 영향력이 대중음악의 범주를 넘어 우리 사회 전반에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징표입니다. 온라인상의 반응 또한 폭발적입니다. 각종 커뮤니티와 유튜브 댓글창에는 김용빈의 마스터 변신을 환영하는 글들이 매일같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심사 도중 참가자의 사연에 공감하며 눈시울을 붉히거나 무대 위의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 유머러스한 농담을 던지는 장면들은 짧은 영상으로 제작되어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그의 모습에서 권위적인 심사위원이 아닌 함께 고민하고 함께 울어주는 형이나 오빠 같은 친근함을 발견합니다. 이러한 친화력은 미스트롯사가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며 화제성을 독점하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음악적 뿌리인 외할머니에 대한 사랑은 그가 가진 감수성의 원천입니다. 그는 매 순간 자신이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은 할머니의 헌신적인 사랑과 음악적 영감 덕분이었다고 고백합니다. 이러한 효심과 가족애는 그가 부르는 노래에 깊은 울림을 더해주며 대중이 그를 더욱 신뢰하게 만드는 요인이 됩니다. 가장 개인적인 이야기가 가장 보편적인 감동을 준다는 말처럼 김용빈의 가족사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서정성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청중의 심장을 관통합니다. 미래의 관점에서 볼 때 김용빈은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주역임이 확실합니다. 마스터로서의 경험은 그를 더욱 넓은 시야를 가진 아티스트로 성장시킬 것이며 앞으로 그가 발표할 신곡이나 공연들은 더욱 깊어진 예술적 깊이를 담아낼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그는 방송가의 섭외 일 순위로 꼽히며 예능과 음악 프로그램을 종횡무진 누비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겸손함을 잃지 않고 무대 하나하나에 자신의 혼을 담아내려 노력합니다. 성공의 자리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는 그의 모습은 후배 가수들에게도 커다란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미스트롯사의 남은 여정 속에서 김용빈이 또 어떤 참가자의 숨겨진 원석을 발견하고 그들을 보석으로 빚어낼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그는 단순히 하트를 누르는 심사위원이 아니라 참가자들의 잠재력을 폭발시키는 기폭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이 있는 한 미스트롯 사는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의 미래를 설계하는 장인들의 무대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가 걸어가는 모든 길을 지지하며 그가 선사할 새로운 감동의 순간들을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용빈 마스터의 심사 비하인드나 그가 참가자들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조언들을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가요? 혹은 그가 준비 중인 새로운 음악적 프로젝트에 대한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저희 채널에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김용빈이라는 보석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가장 큰 힘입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가 전 세계인의 심장을 울리는 그날까지 김용빈과 함께하는 이 뜨거운 여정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김용빈의 따뜻한 위로가 담긴 노래와 함께 행복하고 평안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김용빈 가수가 우리에게 보여준 극복의 서사는 우리 모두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을 어둠 속에서 끌어올려줄 당신만의 노래는 무엇인가요? 김용빈은 자신의 노래로 그 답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진심은 언제나 통한다는 단순하지만 명확한 진리, 그것이 바로 김용빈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다음 리포트에서는 미스트롯 사 결승전으로 향하는 더욱 치열하고 감동적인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트로트와 함께하는 여러분의 삶이 언제나 찬란하게 빛나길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행복하십시오. 김용빈이 미스트롯 사에서 보여주는 행보는 단순히 한 명의 심사위원이 자리에 앉아있다는 물리적 사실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계가 지향해야 할 진정한 공감의 정서가 무엇인지를 몸소 증명하고 있습니다. 과거 그가 겪었던 칠 년간의 공백과 공황장애라는 처절한 고통은 이제 더 이상 그를 괴롭히는 상처가 아니라 무대 위 참가자들의 떨리는 숨소리 하나까지도 예민하게 포착해내는 예술적 안테나가 되었습니다. 김용빈은 참가자가 마이크를 잡는 손의 미세한 떨림만 보고도 그가 현재 어떤 심리적 압박감을 느끼고 있는지 간파해내며 이는 그가 가진 트로트 이해자라는 별명이 결코 과장이 아님을 시사합니다. 대중은 화려한 독설이나 권위적인 심사평보다 자신의 아픔을 투영해 따뜻한 위로를 건네는 김용빈의 인간적인 면모에 더 큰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보컬적 자산이 미스트롯 사의 참가자들에게 끼치는 영향력을 고도의 기술적 전수와 정서적 교감의 결합으로 분석합니다. 그는 심사 과정에서 단순히 음정이 틀렸거나 박자가 불안하다는 지적에 그치지 않습니다. 대신 특정 대목에서 왜 목소리를 뒤집어야 하는지, 왜 꺾기 기술이 그 가사와 맞닿아 있는지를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합니다. 이는 현역 가수로 활동하는 참가자들에게는 실질적인 음악적 성장의 자양분이 되고 시청자들에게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깊이 있는 미학을 이해하는 강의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김용빈이 배서희와 같은 어린 신동들을 보며 눈시울을 붉히는 장면은 단순히 과거의 자신을 추억하는 행위를 넘어 세대를 관통하는 트로트의 생명력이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입니다.